기적의 건강밥상, 오늘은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찾아왔습니다.
올라갈 수가 없죠? 예, 못 올라갑니다.
어둡고 좁은 산길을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차량. 결국 제작진은 차에서 내려 깜깜한 산길을 걸어가는데요.
저기 불빛이 보이는데? 집이 있어요.
불이 켜진 집을 향해 올라가는 제작진. 그런데 이 집 무언가 수상합니다.
저기 불빛이 보이는데?
자세히 보니 불을 든 한 남자가 서 있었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왔습니까?
네, 채널A 방송국에서 왔는데요.
예. 근데 이 밤중에 이래 오시면 우연호. 아이고, 에이? 그럼 내일 오세요. 이 밤중에는 안 됩니다.
사정이 있으신 듯한 어르신, 결국 내일 다시 찾아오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어젯밤에 왔던 그 방송국인데요.
예. 예, 예.
간경화를 낯쓰신 분이 맞으세요?
예. 그럼 광경하고 무슨 뭐 자랑할 기라고. <laughs>
비밀이 많은 듯한 오늘의 주인공, 바로 김삼정 씨입니다.
내가 그 젊은 시절에 좀 질서 없이 생활을 했습니다. 쉽게 하면 술 한 말은 치고 가지는 못해도 묵고 갈 정도로 그런 질서 없는 생활을 했죠. 그래서 결국 간을 다치게 됐죠.
밤만 되면 앉았어. <laughs> 올리 갖고 마시고 그랬어요.
밤만 되면 이제 올리고 뭐.
젊은 시절 소문난 애주가였던 김삼정 씨는 매일 술을 마셔 간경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증상은 피부의 색상이 검고 푸르다, 검은색하고 푸른색하고 섞어놓으면 이제 이게 불축자담이고 피로도가 상당히 심합니다.
술을 먹으니까 피곤한 줄 알았지. 계속 술을 매일 마시니까. 이제 술 먹으면 원래 사람도 피곤하잖아요.
간경화는 간단한 부종서부터 심하게는 사망에 일으킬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병일 수 있습니다. 간부전이 일어나지 않다 하더라도 간암에 대한 발생률을 높이기 때문에 암에 대한 사망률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30년 넘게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특별한 비결이 있다고 합니다.
네, 보물 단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물단지요?
예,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자!
이게 뭐예요?
이게 이제 보물 단지입니다.
조심스럽게 들고 나오는 보물단지, 과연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보물단지 안엔 검은 액체가 들어있었는데요. 열자마자 작은 컵에 따라 한 잔 쭉 들이킵니다.
이거 뭔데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얼마나 보물인데 이게 웅담이에요. 예? 웅담 아시지? 그냥 요래요.
예, 그냥 뭐야, 홀짝 마시면.
홀짝 마셔보세요. 그냥 홀짝.
아, 냄새도 맡지 말고 활짝 맡아보세요.
제작진 직접 마셔보는데 그 맛은 어떨까요?
고소하고 담백하네요.
그래요.
이게 뭐예요?
여기 이제 바로 다슬기 기름입니다.
다슬기 기름이요?
다슬기 기름으로 간경화를 극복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뭐, 내뿐만이 아니고, 이거로 극복한 사람들이 많지요.
그럼 다슬기로 어떻게 기름을 만들어요?
다슬기 기름 만드는 방법을 쉽게 하면 알고 싶다는 얘기네요. 봅시다. 오늘 내가 만드는 까지 내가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
다슬기 기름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직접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뭐 많이 잡았나? 아, 그래. 오늘 다슬기 양은 좀 많더나?
예.
아, 아따, 오늘 많이 나온다.
자,
먼저 다슬기를 잡으러 왔는데요. 가족들이 미리 와서 잡고 있었습니다.
이게 가족분들이 다 나와서 다슬기 잡을.
아, 그러면요. 그러면 내 생명줄이었는데, 그게 가져와 이런 온 식구도 안 오지.
그러면은 양이 돼야 기름을 내기 때문에 양이 적으면은 기름이 못 내거든요.
이게 이제 좋아서 우리들 잘려가지고 우리들 이런 거 양을 잡고 그래 밭에 가면 저리 검게 붙었구만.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로 잡으려고 하면은 온 식구들이 다 나와서 잡아야 됩니다.
보세요.
안 예?
예, 밑에 다 보세요. 여 밑에 보세요. 있잖아요. 요 붙어 있고, 요것도 붙어 있고, 천진해만. 보세요. 자, 이게 나를 살린 바로 이게 다슬기입니다. 우리 여기 말로 고딩.
온열이 제철인 다슬기, 민물의 웅담이라고 불릴 정도로 다양한 아미노산과 칼슘, 그리고 무기질 성분이 풍부한데요. 그렇다면 다슬기가 간에 좋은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이 다슬기에는 타우린 성분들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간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또 간경화와 같은 간 질환에 도움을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거 먹고 나으신 거예요?
예, 진짜 이거 먹고 나왔습니다.
진짜 그거 먹고 나가지, 다른 거 먹고 나.
예. 얼굴색도 안 좋고, 뭐, 그때 병원에서도 그때는, 안 좋은 소리도 하고 하니까 굉장히 걱정만 했는데, 이제 이거 먹고 나섰으니까 일단은.
우리 몸에 자각증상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본인이 느끼잖아. 또 눈이 맑지 못한 게 맑다든지, 뭐 피부가 뭐 푹죽하고 이런 게 달라진다든지.
가족들이 잡은 다슬기를 한 곳에 모읍니다. 짧은 시간에도 제법 많이 잡았네요.
이 다슬기로 이제 기름 전통 방법으로 만드는 방법을 이제 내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보는 게 낫지.
전통 방식으로 만든다는 다슬기 기름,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합니다. 잡아온 다슬기는 해감을 위해 물에 담가 놓는데요. 그 양이 정말 엄청납니다.
여기 이제 양쪽에 한 20kg 됩니다. 20kg 요 정도 돼야 이제 기름이 됩니다.
물에 담가놓은 다슬기는 이물질 제거를 위해 깨끗이 씻는데요. 다슬기가 반질반질해질 때까지 계속 문질러 씻어줍니다. 여기 제거된 이물질이 보이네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은 다슬기는 수건으로 닦아주는데요.
아, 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왜요?
물하고 기름을 삼켜가니까 이 물기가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좋은 다슬기 기름을 만들기 위해 다슬기에 남아있는 물기를 수건으로 깨끗이 제거한 후엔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다슬기 기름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과정은 무엇일까요?
과정이 안 중요한 게 없습니다. 다 중요합니다.
다슬기를 항아리에 넣고 나면 통풍이 잘 되는 삼베로 항아리의 입구를 막아줍니다.
어짜.
이거 갖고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예, 이제 굴로 들어가야지. 어짜.
미리 땅속에 묻어둔 항아리 위에 다슬기를 넣은 항아리를 뒤집어 놓는데요. 그런데 김상정 씨는 다슬기 기름 만드는 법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아셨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요?
외갓집에서 옛날 이래 만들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제 간이 안 좋다, 병원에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만들기는 만들어 봐야 되는데, 한 해번에 실패하고, 두 번 해도 실패하고, 세 번 해도 실패하고,
그래서 몇 년 만에 이렇게 성공을 하신 거예요?
한 3년, 4년 만에 됐을 거예요.
밟고 계신 게 뭐예요?
황토입니다, 황토.
황토요?
예.
황토를 왜 밟고 계시는 거예요?
단지 바깥에서 바르면은 열을 바깥에서 왕겨로 이제 그 열을 가하거든요. 위에 있는 항아리에 있는 다슬기 기름하고 여기 황토하고 기름이 합해져야 약성이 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 우리 조상들이 다 이리 해왔다는 얘기예요.
황토는 미리 반죽해 하루 정도 숙성시킨 다음 사용한다고 합니다. 항아리에 황토를 바를 때는 5cm 두께로 발라주는데 황토를 바르기 전엔 미리 새끼줄을 감아야 합니다.
이거는 이제 새끼는 황토를 붙이기 위한 것으로 이용되고, 두 번째는 바로 열을 직접 전달하되 단지에 직접 전달이 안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죠. 고생도 덜하지.
일일이 손으로 작업하다 보니 체력적으로는 힘들지만 손길 하나하나엔 정성이 가득합니다.
아이고, 다 됐다.
마치 달걀 같은데요. 황토를 바른 다음엔 그 위에 왕겨를 부어주는데요. 무려 9가마나 부어준다고 합니다. 그 후엔 집단에 불을 붙여 왕겨에 불을 지펴주는데요. 왕겨 속에서 화기를 받은 다슬기는 살기 위해서 기름을 배출한다고 하네요.
앞에 막
맑고 깨끗한 좋은 다슬기 기름이 나오길 빌며 부부가 기도를 드립니다.
한 1000도가 유지돼야 됩니다.
천도요?
예, 예.
천도에 달하는 은은한 불길을 9일간 지펴줘야 한다고 합니다.
이때까지 과정도 다 중요하지만은 불. 이게 뭐냐면 다슬기 기름은 불조정입니다. 불싸움이라. 그런데 만드는 사람과 만드는 사람이 불 조정이 잘못되어 보면은, 예? 아무것도 안 되는 거지. 똑같은 온도로 1000도 가량의 어떤 온도로 계속 유지가 돼줘야 돼요. 9일 동안에.
9일이라는 인고의 시간이 지난 후에야 다슬기 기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내가 냄비에 다슬기를 넣고 삶는데요. 요리에 사용할 목적도 있지만 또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하네요.
이거를 물 끓여놨다가 스스로 물 대용으로 마시거든요.
다슬기를 삶은 물은 푸른색을 띠는데 다슬기의 미네랄이 그대로 담겨 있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아, 시원하다.
삶은 다슬기를 각종 채소와 함께 초고추장 양념에 넣고 버무리면 맛깔나는 다슬기 무침이 됩니다. 새콤달콤한 맛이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팬에 부추와 다슬기를 올리고 구우면 다슬기전이 되는데요.
부추전에 다슬기를 넣어서 먹으면 좋거든요.
부추의 뜨거운 성질이 다슬기의 차가운 성질을 보완해서 궁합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군침 나는 다슬기전이네요.
자, 다슬기도.
특히 다슬기는 국에 많이 넣어 먹는데요. 들깨가루를 같이 넣어 더 고소하고 담백한 다슬기국이 될 것 같습니다. 다슬기국도 다 끓여지고 남편의 건강을 위해 아내의 정성이 가득 들어간 밥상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간에 좋은 다슬기가 들어간 건강한 밥상. 이것이 김삼정 씨의 간을 살린 기적의 건강 밥상입니다. 간경화 발병 후 건강의 소중함을 온몸으로 깨달았다는 김삼정 씨. 먹을거리의 중요성도 느껴 채소나 나물 등의 먹거리는 직접 재배한다고 합니다.
몰라.
김삼정 씨는 다슬기를 먹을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까요?
다슬기가 나를 살려준 그기니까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그저 먹고 있지. 어떤 맛이 감사한 맛, 맵고 시고 짜고 이런 맛이 아니고 행복의 맛. 다슬기를 못 만났다면 우리 외할머니를 만날 수 있었겠어요? 아니, 일일 시오일 하는 게 있죠. 매일매일 조그마대. 매일 이게 뭐 최고 희망 사항이지.
민물의 웅담 다슬기로 되찾은 건강. 손쉬운 기계 생산 방식이 아닌 전통 방식을 고수하며 만드는 다슬기 기름과 청정 환경 속에서 건강 유지하고 오래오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